얼마 전 그런 기사를 본 적 있어요. 한국인이 쌀보다 술을 더 많이 먹는다. 놀랍죠. 그만큼 우리 국민들의 쌀 소비율이 점점 줄고 있다는 뜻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이 쌀로 꼭 밥만 해먹는 것이 아니라 여러 방법으로 쌀을 소비한 노력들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인천농업기술센터에선 우리 쌀을 재료로 전통주를 만든다고 하거든요. 그 수업 현장 신채희 씨가 다녀왔습니다.
다 같은 누룩이라 하더라도 물론 술에 들어가서 하는 역할은 전부 다 다 같습니다. 어차피 얘가 들어가야지만이 술이 되는 거는 맞거든요. 누룩이라고 하는 거는 소주와 마찬가지로 전분을 함유하고 있는 모든 곡물로 전부 다 누룩을 만들 수 있거든요.
인천농업기술센터 이 층 주방형 강의실에 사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남녀 스물다섯 명이 모여서 열심히 강의를 듣고 있는데요.
보리로 만들어도 되고요. 물로 만들어도 되고 또 녹두로도 만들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쌀로 만든 누룩 이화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우리 쌀 이용 전통주 교실 일 기 교육생들입니다. 이분들은 하고 많은 강좌 중에 하필이면 술 담그는 전통주 교실을 찾아오셨을까요?
다른 말로 또
평소에 술을 많이 좋아하셔서일까요?
많이 안 먹어도 이렇게 평소에는 즐겨요. 아, 우리 그 전통 쌀 가공 있잖아요. 이게 굉장히 좋거든요. 근데 이거 집에서도 할 수도 있고 또 아는 사람한테 열, 가르쳐 줄 수도 있고 아주 유용한 이게 아주 정말 과목이라고 생각해갖고 기다렸다가 접수해갖고 왔어요. 아유, 얼마나 저, 저, 뭐 신선하고 좋아요. 만든 걸 갖고 와서 지인들한테 내가 만든 그 전통주라 그러니까는 전부 다 좋아하더라고요. 그 많이 이렇게, 이렇게 소개도 하고 나눠주고 그랬어요.
신랑이 술 좋아하니까 집에서 직접 만들어주면 네, 괜찮을 것 같아서 생소해서 저는 신청을 해봤어요. 이게 많지 않으니까 기회가 됐을 때 어쨌든 배워두면 도움이 되잖아요.
가실준 담가봤죠. 가실준 담가봤는데 그건 쉽잖아. 어느 정도 그냥 담근 그게 있으니까. 그렇지만 이렇게 전통주는 만드는 거 쉽지 않거든요. 한번 했다가 망했어.
예전에 한번 했다가 망해 안 됐었어요. 막걸, 막걸리 했다가 안 돼가 해서 그래서 이번에 정식으로 배운 거예요. 이거.
근데 여기 오니까 이게 너무 쉬운 거예요. 이게 딱 용량이 딱 있잖아. 근데 우리 집에서 할 때는 그 용량대로 안 하고 눈짐작으로 했거든요. 그러니까 안 됐어. 근데 여기 오니까 딱 용량대로 하니까는 이렇게 쉬운 걸 집에서는 그거 누룩을 싸고 뭐, 아, 근데 여긴 딱 체계 딱 되니까 너무 좋은 거야.
예. 오늘은 저희가 이 누룩까지 만들면 너무나 좋기는 하겠지만 누룩을 만들지는 못해서요. 제가 일단은 누룩이 어떻게 만들어지나라는 거를 사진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
이 전통주 교실은 수강료는 무료인데 쌀만 일 킬로그램씩 가지고 오면 됩니다.
오늘은 이화주, 아, 배꽃 입자 꽃 다자 딱 여러분 느낌 오시나요?
그래서 오늘은 떠먹는 술인 이화주를 만들어 볼 텐데요.
아, 꽃이 들어가는 술.
이 쌀가루로 반죽을 하고 삶아서 떡 맺히는 작업까지 하게 됩니다.
그런데 오늘은요, 안타깝게도 들어가지 않아요.
전통주의 베이스는 떡 만드는 것과 비슷하더라고요.
다만 배꽃이.
그래서 수제비 같아요. 어, 이게 달라붙어가지고 잘 안 되네요, 이렇게. 옛날에 그 떡 치던 거 있잖아요. 그게 이게 힘들다는 게 바로 이거야. 이게 딱 한번 딱 달라붙어가서 이게.
이게 저 방앗간에서 이게 이렇게 문지르면은 금방 기계로 보면은 쉬운데 전통 방법이니까 이렇게 절구로.
술 먹기도 쉬운 게 아니라.
술 붓는 게 이렇게 쉬운 게 아니지, 진짜.
어떻게 함부로 막 먹겠어요?
어렵게 담근 술이니만큼 더 소중히 아껴서 드시게 되지 않을까요? 이렇게 열심히 맺힌 쌀 반죽에 효소를 넣고 일정 기간 숙성을 시켜야 비로소 술이 됩니다.
저기 효소, 이화, 그 아까 효소 그거 넣고 이제 저 병에다 이렇게 해서 담아가지고 이화주 담그는 거래요. 요구르트처럼 떠먹는 술. 선생님, 선생님 요렇게 요렇게 넣으면 돼요?
네.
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차게 넣어요?
요 정도만. 네. 그게 바로 발효의 힘이라고 보시면 돼요. 어, 여기서 한 뭐 칠 일 정도에서 그러니까 이 주 정도 발효시키면은요, 이제 술이 되어, 되어 있습니다.
그래서 다른 쿠킹 클래스처럼 그 자리에서 시식은 할 수 없고요.
네.
대신 집에 가져가서 기다리는 즐거움도 있죠.
정성이지. 원래 전통주는 옛날 우리 그 조상 때부터 이 성이잖아요. 정, 이 술은 담그는 사람 마음이 조금 저게 해도 술이 안 된대요.
이제 발효가 되면 <laughs> 저희 신랑이랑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철렁거리지 않고 편하게 가져가서 이제 휴대하기 편한 저기 주류라고 하니까 예, 야외 이제 나들이 갈 때. <laughs>
술이라는 것이 술이 참 사람 관계에서 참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 제가 담근 거를 주변 사람들하고 같이 이제 나눠 먹으면 되겠죠. <laughs>
이거 이번에 배워가지고 이제 우리 가족 모임이라든가 그다음에 우리 아들 저 만약에 이제 상견례 한다 그러면은 미리 준비해가지고 그 앞으로 사전 될 사람한테 이렇게 우리 전통 곡주를 제가 만들어서 인사합니다 하고 인사하고 싶어서 싶습니다.
인천농업기술센터는 쌀 소비 촉진을 위해서 이렇게 전통주 교실뿐만 아니라 유월에는 쌀떡, 쌀 과자 만들기 강좌도 개설한다고 하니까요. 관심 있는 분들은 인천시청이나 인천농업기술센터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인천의발견 신채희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